박근혜 대통령이 모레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여섯 번째 한중 정상회담을 갖습니다.
이 북핵 문제를 비롯한 한반도와 동북아 평화 안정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나눌 전망입니다. 김혜영 기자입니다.
박근혜 대통령은 중국 방문 첫 일정으로 시진핑 주석과 여섯 번째 정상회담을 하고 한중 관계 전반과 한반도 정세에 관해 논의합니다. 전후 칠십 주년이자 광복 칠십 주년이라는 역사적 시기에 맞춰 양국 관계 발전을 평가하는 귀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청와대는 내다봤습니다.
역사적 시점과 의미에 부합하도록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 안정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소중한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.
박 대통령은 시 주석과 정상회담을 마친 뒤 같은 날 오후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리커창 총리와 면담을 갖습니다. 리커창 총리와의 면담은 이번이 네 번째로 한중 에프티에이 활용 등 양국 간 호혜적 경제 이익을 어떻게 극대화할지에 대해 협의할 예정입니다. 박 대통령은 이어 삼 일 톈안먼 광장에서 열리는 전승절 기념행사에 참석해 군사 퍼레이드를 참관합니다. 중국 측의 발표 등에 따르면 박 대통령은 톈안먼 성루에 올라 시 주석 옆에서 행사를 지켜볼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청와대는 전승절 행사 참석 의미와 관련해 북핵 문제 해결 등 한반도 평화와 안정, 평화통일 촉진에 대한 중국의 기여와 역할을 기대한다는 측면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
과거 역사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평가를 바탕으로 동북아시아와 세계의 평화, 화합 및 협력을 촉진하는 의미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박 대통령은 이어 삼 일 오후 상하이로 이동한 뒤 사 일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재개관식과 동포간담회, 한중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한 뒤 귀국할 예정입니다. Yonhapnews TV 김혜영입니다.